안녕하세요. 경인여자대학교 경영학과에 근무하고 있는 진동수라고 합니다. 오늘은 뉴노멀 트렌드 3회차 시간인데요. 3회차에는 또 새로운 뉴노멀로 바로 비대면, 글로벌 가치사슬의 재설계, 그리고 MZ세대로 이야기하는 2000년생이 온다, 또 ESG까지 여러분께 말씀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이야기 드리고 싶은 것이 바로 비대면의 본격적인 시작이 코로나19로 인해서 촉발되고 있다, 여러분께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자, 경희대학교 이경전 교수님의 연구 논문에 의하면 자, 우리 사회의 비대면의 시작은 이렇게 나타나지 않았을까라고 묘사하고 있습니다. 5년 전부터 우리 사회를 급속하게 강타하고 있는 무인주문 키오스크가 많아지고 있는 부분으로 이야기 드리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요즘에 맥도날드나 롯데리아 같은 프랜차이즈에 가셔서 햄버거 구입하시면 거의 무인주문으로 주문하시죠. 왜 이렇게 무인주문 키오스크가 많아지고 있을까요? 실버 어르신들이 사용하기 불편함에도 불구하고요. 많은 분들은 코로나19 때문에 비대면 때문에 그렇다라고도 이야기하시고 최저 인건비가 올라서 그렇다라고도 이야기하시는데, 대한민국 사회에 무인주문 키오스크가 많아진 이유, 지금처럼 코로나19 혹은 최저인건비 어느 정도 영향을 미친 건 맞지만 지난 5년 전, 6년 전부터 우리 사회에 이런 일들이 벌어지기 시작했습니다. 우리나라에서 가장 큰 화장품 회사 중 하나인 아모레퍼시픽에서 이니스프리라는 로드샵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이니스프리 매장 입구에 가시면 두 개의 바구니가 놓였던 적이 있었습니다. 왼쪽은 검은색 바구니인데요. 혼자 볼게요. 오른쪽은 주황색 바구니에 도움이 필요해요. 자, 여러분들이 이니스프리 매장 들어가면서 검은색 바구니 들고 들어가잖아요. 그럼 점원이 쳐다보지도 않고요. 말도 걸지 않습니다. 그런데 오른쪽 주황색 바구니 들고 들어가잖아요. 근데 점원이 다가와서 손님 찾는 화장품 무엇이죠? 라고 도와주기 시작하고요. 왜 그럴까요? 저도 옷가게 가서 찬찬히 옷을 좀 고르고 싶은데, 서점 가서 찬찬히 책을 좀 고르고 싶은데 점원이 쳐다보거나 말을 걸면 부담스러워서 나가게 되더라고요. 그와 같은 손님들의 심리를 헤아리고 있고요. 대한민국 사회는 변하기 시작했어요. 사람과 사람의 만남이 필요한 면대면에서 비면대면을 더 우리들이 선호하게 되었고 더 편하게 생각하게 되었고요. 여기에 기름을 붓고 10년 이상 앞당긴 것이 작금의 코로나19가 아닐까라고 여러분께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자, 첫 번째로 이야기 드리고 싶은 부분 중에 하나가 비면 대면이고요. 이 비면 대면을 가능하게 만든 것이 제가 2회차에서 이야기드렸던 이 디지털 기술이 기저에 있지 않을까라고 여러분께 말씀드리고요.
코로나19가 우리 사회의 사회 경제적인 측면에서 미치고 있는 세 번째가 글로벌 가치사슬의 재설계라고 이야기 드리고 싶은데요. 독일의 경영사상가인 헤르만 지몬 박사는 포스트 코로나 시대 세계 경제로 수출로 먹고 사는 시대 코로나 이후에는 끝날 것이다. 아, 수출입국을 표방하는 대한민국에 이게 무슨 뚱딴지 같은 이야기일까요? 이 부분에 있어서는 가치사슬이 근원적으로 근본적으로 바뀔 수 있다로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경영학이나 경제학에서는 가치사슬 이른바 value chain을 이렇게 정의합니다. 기업이 경영활동을 추진함에 있어서 다양한 가치 창출 영역이 존재하는데 일반적으로 기획, 연구개발, 디자인, 소재 부품 및 장비 조달, 제조 마케팅, 유지보수 등으로 가치사슬의 단계들을 이야기할 수 있다. 자, 이게 무슨 얘기냐면, 자, 어떤 라면을 제조하는 기업이 있다라고 간주해 보겠습니다. 라면을 제조하는 회사에서는 라면을 만들기 위해서는 먼저 밀가루를 사올 겁니다. 밀가루가 라면 회사 공장에서 밀가루 반죽으로 바뀌고요. 밀가루 반죽이 면으로 튀겨지고요. 튀겨진 면이 봉지에 담기게 되고요. 봉지에 담긴 라면이 상자에 담겨서 출고가 되죠. 이와 같은 단계를 걸칠 때마다 밀가루가 가지는 가치 점점 up, up, up 되거든요. 가치 사슬의 다양한 단계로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기획, 조달, 제조, 마케팅 등등으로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보통 기업들은 이와 같은 활동들을 기업 내부에서 수행할 수도 있지만 외부에서 조달받을 수도 있고요. 해당 기업이 위치한 본국에서 수행할 수도 있지만 해외에서 수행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지난 50년간 전 세계의 대부분의 기업들은 지금 제가 보여드리고 있는 가치 사슬상의 한 부분을 담당하고자 줄기차게 뛰어오지 않았을까라고 여러분께 이야기 드리고 있습니다. 자, 예를 들어서 미국에서 가장 큰 PC 제조사 중에 하나인 델이란 기업의 같은 경우에는 PC를 만들 때 필요한 부품에 들어가는 원료들을 남미나 유럽에서 채굴한 다음에 이 원료들을 동남아의 생산 공장으로 옮겨서 1차 부품으로 만들고요. 1차 부품들이 대만이나 중국의 공장으로 이동해서 최종 완제품으로 조립이 되고요. 이 최종 완제품이 유럽에 수입되고 이와 같은 과정에서 미국 본사가 하는 일은 오로지 기획과 디자인과 마케팅만 수행했고 전 세계 대부분의 기업들은 이 가치 사슬상의 한 단계를 담당해 왔는데 코로나19는 이 흐름을 끊어뜨리고 있습니다. 중국의 제조업이 고도화되면서 더 이상 다른 나라의 생산공장 역할을 이제는 탈피하고 있고요. 또 하나가 미중 간의 무역 분쟁이고 또 하나가 4차 산업혁명의 가속화가 아닐까. 보통 4차 산업혁명 이야기할 때 스마트 팩토리 이야기하고요.
스마트 팩토리의 가장 모범적인 사례 중에 하나로 우리 독일의 아디다스 이야기합니다. 독일의 아디다스 공장이 예전에는 개발 도상국에 있었는데 스마트 팩토리 기술의 발전 때문에 본국으로 이전하는 것이 가능했다. 더 이상 전 세계 많은 기업들은 생산 공장을 다른 나라에 따로 둘 필요가 없게 되었다라고 이야기하면서 전 세계적으로 펼쳐져 있던 글로벌 가치 사슬이 이제 파편화되고 분간화되고 로컬로 좁혀지는 것이 코로나19 이후로 본격화되고 있고, 여기에 또 크게 영향을 주고 있는 것을 2022년 하반기 기준으로 이야기 드리면 우크라이나 전쟁 때문이 아닐까 여러분께 하나 더 이야기 드리고 있습니다. 코로나19가 우리 사회에 미치고 있는 뉴노멀 트렌드, 어쩌면 시기적인 부분하고 맞닥뜨리는 부분으로 이야기 드리고 싶은데요. 미국의 타임지에서 20세기 100대 소설 수필로 선정한 82년생 김지영이라는 서적 여러분들 잘 아실 겁니다. 자, 그런데 저는 이렇게 이야기 드리고 싶어요. 82년생 김지영 씨는 이제 가지 않았을까? 그리고 90년생이 온다라는 서적이 또 한때 유행한 적이 있었는데 90년생도 왔고요. 사무실에 근무하시는 분들은 사무실에 이제 60년생도 앉아 계시고요. 70년생도 앉아 계시고요. 80년생도 앉아 계시고요. 90년생도 앉아 계시고 무려 4개 세대가 동시에 앉아 계실 겁니다. 그러다가 슬슬 누가 이제 기업에 입사하기 시작했냐면 2000년생들이 들어오고 있습니다. 보통 90년생들을 밀레니엄 세대라고 이야기하고 2000년생을 Z세대라고 이야기하면서 보통 MZ세대라고 이야기하는데, MZ세대는 이전에 6070, 7080 하고는 좀 다른 모습들을 보이고 있고요. 이것들이 코로나19 이후로도 크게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 MZ세대로 특징 짓는 특히 2000년생이 가지고 있는 특징이 무엇일까? 저는 크게 세 가지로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첫 번째가 어떤 세대보다도 자신과 연관된 공정성을 가장 크게 내세우고 있는 세대가 이 세대가 아닐까라고 여러분께 이야기 드리고 싶습니다. 언론을 통해서 여러분들 잘 아시는 무슨 무슨 사건들, 무슨 무슨 채용 사건들, 누구누구 스펙 사건들, 이런 부분들이 과거에는 그냥 문제도 안 되고 넘어갈 수 있었는지 모르겠지만 요즘 같으면 어림도 없는 세상에 우리가 살고 있다라고 이야기 드리고 싶고요. 2년 전에 한 기관에서 MZ세대 신입사원 대상으로 설문조사를 했는데, 당신이 힘들게 기업에 입사했는데 회사를 그만두고 싶은 순간이 있었냐라고 질문하니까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내가 회사를 그만두고 싶은 순간 중에 가장 큰 비중을 차지한 1등이 무엇이었냐면, 회사에서 근무하다가 월급이 적어서도 아니고 일이 많아서도 아니고 비전이 안 보여서도 아니고 바로 인사적인 측면에서 투명하지 못한 것을 보았거나 그런 취급을 당했을 때 회사를 그만두고 싶은 가장 큰 충동을 느꼈다. 그래서 혹시 여러분들 이 방송을 보시는 분들, 시청자분들이 회사에 예를 들어 중간 관리자 이상이시라면 이런 말씀 드리고 싶어요. 우리 MZ세대로 대표되는 신입사원들, 우리 젊은 세대 다루실 때 두 가지에서만큼 우리 공정하고 투명하게 노력을 하자. 그중에 첫 번째가 바로 사람에 관련된 부분이고요. 두 번째가 돈에 관련된 부분이 아닐까. 그래서 기업의 용어로 바꿔서 이야기 드린다면 적어도 인사에 관련된 부분들, 회계에 관련된 부분들은 공정하고 투명하게 집행되고 이루어져야 되는 시대에 우리는 살고 있지 않을까라고 이야기하면서 코로나19는 더 크게 이것을 가속화시키고 있습니다. 2000년생 특징 중에 두 번째가 인간관계도 가성비를 추구하는 이코노미스트. 이거는 굳이 2000년생이 아니어도요. 나이 50 먹은 저도요. 살아오면서 여러 일들을 겪었지만 부질없던 것 중에 하나가 수많은 인간관계 아닐까라고 생각이 듭니다. 저 바로 지척에 40년 넘은 지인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만나는 게 뜸해지고요. 일 아니면 사람 만나는 게 이제는 뭐 귀찮아지고 뭐 그런 이야기를 하기 시작하더라고요. 두 번째 이야기 드리고 싶고, 세 번째는 스마트 기기를 단군 이래 가장 잘 활용하고 없어서는 안 되는 세대가 이 세대가 아닐까라고 이야기 드리고 있습니다. 자, 1회차, 2회차, 3회차 제가 뉴노멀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고 있고요. 코로나19 이후 우리 사회를 강타하고 있는 첫 번째 뉴노멀을 제가 digitalization, 두 번째를 비대면, 세 번째를 글로벌 가치사슬의 재설계, 네 번째로 2000년생이 왔습니다까지 여러분께 말씀드렸습니다.